아, 오늘 제가 노래를 한 건지 어, 그 외의 것들을 한 건지 잘 헷갈, 헷갈리네요. 음. 아, 하지만
아, 들려 어떻게? <laughs> 계속 들린다, 큰일 났다.
어, 그런 의미에서 음, 어제 공연도 그랬지만 오늘 공연도 어, 아주 최선을 다했습니다. 뭐 그냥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더 좋은 시간과 그리고 선물을, 추억을 드리고 싶어서 어, 부족하지만 정말 최선을 다 해보았고요. 어, 이 노력이 그래도 조금 어, 좋게 어, 여러분들에게 보여졌기를 그리고 닿았기를 바랍니다. 어, 바로 한 이 주 정도 있다가 다시 이곳에서 공연을 할 텐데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공연이 또 굉장히 특별한 의미가 될 것 같고 기억에 잘 남을 것 같아요. 어, <laughs> 각종 개인기가 <laughs> 난무했던 그런 공연이기도 해서 그런지 몰랐지만 <clears throat> 아무튼 뭐 언제나 여러분들 건강 잘 챙기시고 빨리 코로나가 잘 정리가 돼서 어, 더 큰 공연장에서 더 많은 여러분과 함께 신나게 떼창하고 흔들고 함성 지르고 어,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서울 앙콜 콘서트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 어, 오늘 콘서트를 하면서 음, 너무너무 감사하지만 우리 멤버들에게 정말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하는 게, 정말 사실 이 멤버들이 포레스텔라 활동도 하면서 본인의 음악도 사실은 하고 싶을 텐데 어, 그 모든 것들을 다 포레스텔라에 이렇게 열정을 쏟아주고 뭔가 그렇게 다 같이 또 열심히 해줄 때 하고, 그리고 오늘 정말 두훈이 형 가왕 너무너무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아, 정말 우리 또 멤버들도 로또싱어부터 히든싱어 그리고 우림이 오에스티까지 정말 어, 개인 활동도 정말 너무너무 빛을 내는 것 같아서 정말 정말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박수.
아유, 이제 곧
네.
뭐 나오잖아요.
아, 네, 열심히 또 준비 중이니까 조민규 싱글 뭐, 네, 앨범, 네, 나중에.
아니,
네, 뭐 아직 정확한 계획은 없지만 지금 열심히 녹음 중에 있으니까 예. 아, 또 말씀하세요.
저요?
네.
저는 없는데요.
아, <laughs> 예, 그렇습니다. 아니, 뭔가 진짜 우리 초반 일 집 때는 그 일 인당 백 퍼센트씩 해야지 뭔가 사중창에 사백 퍼센트를 보여줄 수 있을 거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곡은 한 곡이잖아요. 그 곡을 저희가 대부분 커버를 하면은 솔로 가수가 불렀던 곡이고, 그래서 사실 정말 각자가 이십오 퍼센트씩을 맡게 되는 그 과정이 사 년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이제 필요한 부분에 본인이 한 오십 퍼센트 갔다가 사십 퍼센트 갔다가 이런 부분이 왔다 갔다 했는데, 그 일이 있기까지 정말 멤버들 모두 정말 열심히 했는데 그 노력을 또 이 많은 분들이 또 알아봐 주시고 이렇게 공연장을 찾아봐 주셔서 정말 너무 또 감사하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실 머리에 든 게 없으면 좀 말이 많아지잖아요. 근데 머리에 약간 든 게 없어서 말이 많아지는 것 같기도 하고.
생각을 너무 많이 해서 그래요.
음, 그래요.
되게 너무 많아서 뭐부터 말해야 될지 몰라서.
맞아요. 그냥 감사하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그 이제 저희 저희도 나름 그 모니터링이라고 하나요? 뭐 그런 걸 많이 하죠. 이제 공식 팬 카페도 생겼고 개인 카페들도 있고요. 어 막 이 저희는 매번 하는 이제 콘서트지만 되게 글들을 보면 이 예를 들어 오늘만 기다려서 정말 기대하고 설렘에 부풀어서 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어, 저희는 계속 하다 보니까 이제 계속 새로운 걸 보여드려야겠다. 많은 분들이 어, 중복해서 오시는 분들도 많은 것도 알고 하는데 생각보다 처음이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럴 때마다 저희는 이제 사실 최고의 선물, 최고의 그 하루를 선물해드리고 싶은데 그게 안 됐을 때 저희끼리 굉장히 속상한 경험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어, 저희 어제 또 저희끼리 좀 속상한 부분도 있었고 오늘도 이렇게 어떻게 만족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저희는 일단 최선을 다한다고는 했는데 어, 저희가 완벽한 선물을 드리고 드려야 되는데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음악 연습할 때나 이럴 때는 예민해지고 어, 조금 더 조금 더 하자 조금 더 하자. 근데 어, 좀 여전히 갈 길이 멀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희가 지금 상황보다 더 연습을 해야 컨디션 타지 않고 네, 오시는 분들, 새로 오시는 분들, 그리고 고난과 역경을 겪고 가족의 반대를 무릅쓰고 올라오셔서 보시는 분들께 좋은 어, 그 잔소리와 바꿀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결론은 정말 우리가 좀 더 피를 토하고 뼈를 깎고 연습만이 살 길이다라는 생각이 많이 했어요. 저희가 이제 앨범이라든지 다음 활동들을 위해서 뭐 프로듀싱적인 측면이나 많은 것들을 고려하게 되면서 연습량이 조금 줄긴 했습니다. 근데 그게 조금 보였던 것 같아요, 저는. 저희가 좀 더 초심으로 돌아가서 서로의 머리끄댕이를 잡고 좀 더 분발해서 멋진 노래 들려드릴 수 있는 어, 대한민국에서 라이브는 최고가 될 수 있는 그런 그룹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정말 포레스텔라를 사랑해주시는 분이 이렇게나 많다니 정말 감사한 마음이 큰데요. 이젠 정말 코로나 바이러스가 아닌 정말 포레스텔라 바이러스로 여러분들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뭔가 이 불편한 만남들이 지속되는 게 아니라 정말 떳떳한 만남이 지속될 수 있는 그런 날이 얼른 돌아오기를 바라는 마음이 큽니다. 오늘은 좀 특별히 또 아이를 키우시는 또 육아에 또 지치신 어머니 아버님들에게 또 감사하다는 말씀을 또 드리고 싶고 힘내라는 말씀도 전하고 싶습니다. 요즘 또 코로나 시국인 만큼 아기들도 얼마나 이 마스크 쓰는 게 싫고 힘들, 힘들 텐데 어머니 아버님들도 참 그 아이들의 힘든 마음을 알면서 또 어쩔 수 없이 마스크를 씌우고 힘들게 키워나가는 그런 아주 고된 하루하루가 되실 것 같은데 어, 늘 행복한 가정이 되시기를 응원하고 또 바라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